안녕하세요. 청강TV의 김인숙입니다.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옛날 어떤 왕이 보석이 주렁주렁 달린 눈부신 의복을 입고 매일 거울 앞에서 자신의 자랑스러운 모습을 뽐냈습니다. 백성은 어떻게 살든지 자기 자신만을 생각했죠. 어느 날 시종이 거울을 다른 자리로 옮겼습니다. 거울이 있던 자리의 창문을 통해서 거리를 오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비쳤습니다. 그들은 지치고 굶주린 모습이었습니다. 창백한 여인과 먹을 것을 찾으며 쓰레기통을 뒤지는 아이들, 멍한 눈동자의 청년들, 허리가 구부러진 노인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왕은 화려한 의복을 벗어버리고 평민들이 입는 소박한 옷으로 갈아입고 백성들 가운데로 나아가 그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아픔을 같이 했다고 합니다. 헬라 철학자 탈레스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니 자신을 아는 일이라고 했고, 또 가장 쉬운 일이 무엇입니까? 물으니 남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자신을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인디언 스윅스는 사람은 남의 이야기를 하려면 그 사람의 신발을 신고 일주일 걸어다녀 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좀 더 진실하게 나를 드러낸다면 다 같이 보잘것없는 인간이지요. 부족한 죄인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나 철학자가 될 수는 없으나 이런 깨달음이 너무 늦게야 찾아오는 것이 인생의 아쉬움입니다. 펄 베일리는 자신의 값어치를 계산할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뿐이다. 다른 사람들은 나를 격려해 주거나 칭찬해 줄 수는 있지만 내가 가진 값어치를 완전히 인지할 능력을 가진 사람은 없다. 자기 자신을 별 볼일 없는 인간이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칭찬을 해줘도 그 생각을 바꾸지 못합니다. 자기 자신의 값어치를 철저히 확신하고 있으면 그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난관으로 인해 잠시 흔들릴 수는 있을지언정 마음속의 그 확신만은 꺾이지 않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이 세상에 목적이 있어 창조하신 귀한 존재입니다. 지금 모습 그대로 무한한 값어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소중히 여겨 사랑하신다고 성경에 쓰셨으니 귀한 사람답게 그분의 택하시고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자기 자신을 존귀히 여기는 순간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우피 골드버그는 나는 나 자신을 위해 시간을 내고 지극한 사랑과 존경심으로 자신을 대하게 됐는데 왜냐하면 내가 나를 좋아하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어린 왕자를 쓴 생텍쥐페리는 단 한 가지 사건이 우리가 전혀 알지 못했던 내 내면의 이방인을 깨어놓을 수 있다. 중대한 위기의 순간이나 최고로 신나는 순간일 수도 있고, 혹은 저녁에 산책을 하다 문득 정신이 맑아지고 겸허해지는 그 순간이 될 수도 있다. 갑자기 극단적인 사고의 전환이 일어나면서 앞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날 것인가? 안 그러면 과거의 자신으로 되돌아갈 것인가를 생각하게 된다. 변화를 원하는 면이 있다면 결단을 내리고 자신의 새로운 참모습과 그에 따른 내적 외적 변화를 받아 품으십시오. 매일의 삶 속에서 조금이라도 우호적인 감사의 자취를 남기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다음에 그곳을 지나칠 때 그 조그만 우정의 불꽃이 장밋빛 횃불이 되어 길을 비춰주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랄 것입니다. 자립적인 인간이 되면 자신감이 높아질 뿐만 아니라 보다 건강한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온전하고 행복할 때 우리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더 즐거운 관계를 맺으며 보다 깊이 있게 존중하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꿈꾸는 삶을 만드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이니까요. 더 많은 돈이나 시간 혹은 다른 누군가가 어떻게 해주기를 기다리지 말고 바로 지금 보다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스스로 정진합시다. 작가 미상의 시, 나, 너, 그리고 우리. 내가 없다면 세상을 이루는 모든 아름다움과 철학, 무궁무진한 진리 따위는 무의미할 것이다. 심지어 이 온 우주를 운행하는 별들과 지구의 존재 자체도 무의미하다. 내가 없다면 말이다. 하지만 당신 앞에 서 있는 그가 없다면 우주뿐만 아니라 지구 그리고 그 속의 사람들, 더욱이 나라는 존재는 하나의 티끌에 불과한 것이다.
그가 없다면 말이다. 당신 자신이 그토록 소중하듯 당신 앞에 있는 그 또한 너무도 소중한 것이며 그가 당신을 서운하게 한다 해서 그리 이상할 것은 없을 것이다. 당신 또한 그러하므로 소설가 이외수 씨는 벽오금학도란 소설에서 남은 곧 자신의 거울이다. 내 얼굴에 티끌이 묻어 있지 않으면 거울 속의 얼굴에 어찌 티끌이 묻어 있을 수 있으랴. 거지와 정치인의 공통점. 1. 입으로 먹고 산다. 2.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한다. 3. 정년퇴직이 없다. 4. 출퇴근 시간이 일정치 않다. 5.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은 항상 나타나는 습관이 있다. 6. 지역구 관리 하나는 똑소리 나게 한다. 7. 되기는 어렵지만 되고 나면 쉽게 버리기 싫은 직업이다. 8. 현행 실정법으로 다스릴 재간이 없다. 오늘도 세상에서 제일 귀한 나의 마음을 아름다움으로 가득 채우는 복된 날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